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전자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돈이라. 아멘. 자, 이 옆에 분에게 주 안에서 늘 강건하시 바랍니다. 항상 믿음으로 승리하시 바랍니다. 아, 이 결산이라는 그 단어는 회계 용어입니다. 그래서 수입과 지출을 마감하고 재산 상태를 알리는 것이 결산이라는 그 용어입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주일 단위로 결산하는 것도 있고 또 월별로 결산하기도 하고 또 연말에 결산도 합니다. 근데 신앙생활도 여러분 결산이 반드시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 언젠가는 주님, 주님 앞에 가서 내가 살아왔던 모든 삶을 가지고 평가받을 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결산의 날이 여러분에게 저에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결산하게 되면 흑자인지 적자인지 극명하게 나타나지요. 그래서 야, 올해는 흑자다. 참 사업이 잘 됐다. 수입이 참 많이 늘어났다. 기분 좋은 일도 있지만 올해는 참 적자다. 참 삶이 참 팍팍하고 힘들다 하고 참 고통스러운 사람도 없잖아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도 흑자 신앙이 있는가 하면 적자 신앙이 있습니다. 하늘을 돌아보면서 나는 금년에 정말 얼마나 신앙이 성장하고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당당하게 자랑스러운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왔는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참 송구스럽고 죄송스럽고 부끄러운 이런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아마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모습을 누구보다도 잘 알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완전히 적자 인생이었습니다. 태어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고 당신이 묻힐 땅 한 평이 없어가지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을 빌려서 장례를 치를 만큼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바라볼 때 철저하게 적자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 맺는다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그 예수 때문에 수억, 수십억의 영혼이 구원받았으니 영적으로 볼 때 예수님은 흑자 인생을 사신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바울 사도가 순교하기 전에, 순교하기 직전 마지막 이 땅에서 기록한 성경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띄웁니다. 신앙의 선배로서 또는 영적 아버지로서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는 젊은 목사에게 디모데야, 너는 이렇게 이렇게 목회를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영혼들에게 유익을 주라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어쩌면 사도 바울 개인의 인생의 결산을 고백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여기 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이렇게 살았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도 이렇게 살기를 기대했고 동시에 모든 성도들이 나와 같이 이렇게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울은 디모데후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자신의 인생 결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구절을 보면은 바울의 인생 결산의 세 가지 중요한 이유를 우리가 발견하는데, 첫 번째는 시간 결산입니다. 시간 결산. 자, 우리 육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지금 직감하고 있어요. 얼마 있으면 순교당할 걸 알아요. 죽음이 가까운 걸 알아요. 여기 보면은 떠날 시각, 시간이 가까웠다. 여기 보면은 시간 결산을 바울이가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보다 소중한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하루 스물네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선물을, 시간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뭐 부자라고 해서 하루 이십팔 시간, 뭐 가난뱅이라고 하루 스무 시간 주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공평하게 스물네 시간 시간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 벤자민 프랭클이라는 사람은 Time is money, 시간은 금이다. 저는 아니, Time is life, 시간은 생명이다. 여러분, 시간은 절대로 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시간은 멈춰 서 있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건 원치 않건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이십 대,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로 달려가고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로 달려가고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 오십 대는 오십 킬로미터, 육십 대는 육십 킬로미터, 칠십 대는 칠십 킬로미터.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누가 시간을 멈출 수 있고 누가 하는 시간을 여러분 붙잡을 수 있습니까? 결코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고 결코 시간은 다시 나에게 또다시 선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생명과 같습니다. 여러분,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신 삼백육십오 일 하루 천사백사십 분 어떻게 쓰였습니까? 뭘 위해서 여러분 시간을 투자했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시간을 어디에다가 여러분 활용하셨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이 전제라는 말은 제물에다가 술을 부어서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를 말합니다. 즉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 모든 생명을 주님께 다 드리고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나는 주의 것이니 주의 종이니 주의 도구니 주의 노예니 주님이 이끄는 대로, 주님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바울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따라합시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바울 자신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고 그 소중한 시간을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투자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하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본능을 따라 인생을 살았다면, 자기의 야망과 자신의 욕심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다면 여러분은 소중한 시간을 허비한 부끄러운 신자가 된 것이고, 성령을 따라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드리고 금쪽 같은 시간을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살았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칭찬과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는 과연 올 한 해 동안 생명보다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는가? 여러분의 신앙이 적자 인생이 적자 신자가 아닌가? 아니면 흑자 인생인가는 내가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욕망을 따라 이기심을 가지고 육체의 소욕대로 살았는가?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인생을 평가하시고 결산하시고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생명보다 귀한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 하든지 하나님 영광에서 살라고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 죽음을 앞에 두고 지난 시간을 돌아보는 거야. 내가 전에는 훼방자고 핍박자였지만 주님 만나고 나서는 하나님께 완전히 내 몸을 헌신함으로 오늘까지 나는 오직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노라고 당당히 고백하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도 나처럼 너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서 소중한 시간을 절대로 허비하지 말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라. 이것이 첫 번째 바울의 권고고 우리가 배워야 될 신앙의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는 신앙 결산입니다. 신앙 결산. 이번에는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에 최선을 다했는가? 여러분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할 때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목표가 있었습니다. 내가 올해는 이렇게 믿어야지. 내가 올해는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대로 여러분 살아오셨습니까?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열심히 주를 섬겼습니까? 직분 감당하셨습니까? 사명에 충실했습니까? 정말 깨어 있었습니까? 말씀 따라 순종했습니까? 하나님 예배하는 일에 여러분 충성을 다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겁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 여러분, 교회에 삼 대 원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싸워야 될 우리의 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타락한, 악한, 하나님을 거역하는 패역한 세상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육신입니다. 우리 몸이 아니라 타락한 품성, 성령을 거스리고 본능대로 살려는 이기적인 욕망, 이것이 우리의 두 번째 적입니다. 세 번째는 마귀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세상과 육신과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일생 동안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힘든 싸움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은 바 악을 행하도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사 절에 보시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게요. 바울은 지금 아주 얼마나 힘든 자신과의 싸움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말씀 듣고 감동받을 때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아멘 이렇게 살겠습니다. 다짐합니다. 결심합니다. 그런데 실상 삶 현장 돌아가면 말씀을 슬며시 잊어버리고 여전히 욕심을 따라 쓰러지고 무너지고 흔들리고 실패하는 초라한 모습을 끊임없이 우리는 반복하고 살아왔습니다. 도대체 내가 언제나 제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 실망시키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랑스러운 신자가 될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매일같이 후회도 하고 나 자신을 갖다 자책을 하면서 그렇게 오늘까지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얼마나 자신과의 싸움이 치열했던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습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 자아를 죽이고 자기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 훈련 끊임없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게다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이렇게 자신과의 싸움, 이 선한 싸움을 잘 싸웠답니다. 우리는 주 앞에 가는 날까지 이 싸움을 해야 됩니다. 죄와 싸우고 욕심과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유혹과 싸우고 시험과 싸우고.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이 싸움에서 승리했습니까? 흑자 신자입니까? 아니면 무너지고 쓰러지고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 사도 바울은 달려갈 길을 마쳤다. 달려갈 길을 마쳤다. 이것은 바로 마라톤을 가지고 비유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라톤은 그야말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먼 길을 달려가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완주하는 거, 완주.
달려가다 도중에 주저앉고 포기하면 여러분 안 한 만도 못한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단거리가 아닙니다. 장거리입니다. 부름의 성을 쫓아 표대를 향하여 저 천성까지 우리는 달려가야 됩니다. 가다 보면 여러분 장애물이 있습니다. 방해꾼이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많은 요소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뛰어넘어야 됩니다. 건너뛰어야 됩니다. 끝까지 달려야 됩니다. 완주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승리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때문에 세 번째는 나는 믿음을 지켰다. 믿음을 지켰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을 지켰다는 의미는 전쟁터에서 병사들이 상관의 명령에 살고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하라 하면은 목숨 걸고 순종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 정말 목숨 걸고 또 여러분 거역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단호하게 고백합니다. 사명을 위해서는 내 목숨도 아끼지 않고 내놓았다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들 디모데야, 신앙에 결산하는 날 너는 과연 최선을 다해서 선한 싸움을 싸웠는 것, 너는 정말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끝까지 완주해서 주 앞에 설 수 있는 당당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바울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정말 간곡한 소망을 가지고 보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선한 싸움을 잘 싸우십시다. 달려갈 길을 마치십시다. 믿음을 지키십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주님이 인정하고 주님이 평가할 수 있는 최후의 승리의 주인공들, 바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시간 결산에 대해서, 두 번째는 신앙 결산에 대해서 디모데에게 단호하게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바울은 팔 절 말씀에 사명 결산을 또 언급합니다. 자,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지금 뭘 원하는가? 성도들이여, 그대들은 상급받는 삶을 살고 있는가? 상급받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걸 묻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나서 순교하는 그날까지 너무도 너무도 힘든 고난의 길을, 십자가길을 걸어갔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바울의 간증이 이렇게 소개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그리스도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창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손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은 이렇게 일생 동안 상상을 초월하는 고난의 길, 십자가 길을 걸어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 근데 바울을 고난 한복판에서도 희망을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갖고 담대했던 그 위대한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바울은 감옥에 갇힐 때, 매맞을 때, 또는 위기를 만날 때, 시련이 올 때, 억울한 일을 겪을 때, 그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지금 내가 겪는 교훈, 내가 겪고 있는 시련, 내가 겪는 아픔, 내가 겪는 이 모든 힘들고 어려운 것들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받을 상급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는 거죠. 바울은 그걸 바라보고 매를 맞으면서도 감사하고 감옥에 가서도 찬양하고 그토록 모욕과 멸시를 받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했던 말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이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고, 바울은 목숨보다 사명을 더 귀히 여겼고 그 사명을 위해서 일생 동안 믿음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갔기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조금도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이제 할 일 다 했습니다. 예비해 놓으신 면류관 저에게 주십시오 하고 바울은 자신만만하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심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 믿으면 심판이 있다 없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해답이 나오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믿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심판이 있습니까? 심판이 사라집니다. 심판이 면제됩니다. 왜? 예수님이 내 대신 하나님께 저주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 믿는 사람에게 심판이 있습니다. 어떤 심판입니까? 공력 심판입니다. 공력 심판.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 힘에 겹도록 헌신합니다. 시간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자기 갖고 있는 은사와 능력도 드리면서, 어떤 사람들은 아주 편하게 땀 흘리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그렇게 한량하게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에게 똑같이 똑같이 여러분 처우하지 않습니다. 주를 위해서 충성한 자에게는 반드시 상이 있고 게으르고 태만한 자에게는 책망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직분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 앞에 여러분 최선을 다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만큼 했으니 이제 상을 저는 기대도 될까요? 여러분 그렇게 자신 있게 바울처럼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는 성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사명 감당하게, 사명 감당한 사람에게 주시는 면류관이 다섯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면류관의 이름, 썩지 않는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이 모든 면류관들이 저는 목사로서, 뭐 성가대원, 뭐 장로님으로서, 권사님으로서, 집사로서, 신자로서 각자 자기 주어진 위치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한 자에게 주시는 면류관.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는 상 받을 신앙길, 상 받을 인생길을 살았는가? 올 한 해를 결산할 때 주 앞에 가서 과연 어떤 면류관을 나는 받을 것인가? 여러분, 그런 기대감을 가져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상은 받기는커녕 책만 받을까 두렵다. 혹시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으로 이 자리에 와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좌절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결론의 메시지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빌립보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여러분, 중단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더 충성을 하시고 더 열심을 품으시고 더 헌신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면류관을 만들어 주실 것이고 이 상급을 여러분에게 안겨 주실 것입니다. 어느 유치원 교사들 아이들을 한, 한 오십여 명 데리고 바닷가 모래사장으로 나들이를 갔습니다. 깃발을 두 군데 꽂아놓고 아이들한테 주의를 합니다. 얘들아, 이쪽은 위험하니까 가지 말고 요 깃발과 깃발 사이에서 선생님이 호루라기 불 때까지 너희들 재밌게 놀아. 그랬더니 애들이 알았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막 모래를 주무릅니다. 어떤 아이들은 조개 껍질을 줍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파도에다가 발을 담그고 물장난칩니다. 어떤 아이들은 모래 위에다가 그림을 그립니다. 아이들이 각자 자기 위치에서 하루를 재밌게 지냅니다. 시간이, 시간이 됐습니다. 드디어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붑니다. 호루룩! 이 소리와 함께 아이들은 전부 손을 씻고 있던 자리를 다 털고 다 선생님과 함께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역사의 호루라기 소리가 얼마 후에 들려올 겁니다. 주님이 재림하셔서 역사 호루라기가 부는 그날 이 땅에 살고 있는 팔십억 영혼들이 어디서 뭐라든 상관없습니다. 다 그들은 이 지구를 떠나 하나님 앞에 가든지 아니면 멸망에 돌아가든지 그들은 떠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뭘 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빌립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 어디에서 뭘 하든지 마치 주님 앞에 하듯이 최선을 다하여 시간도 잘 활용하시고 신앙생활도 최선을 다하시고 상급받는 신자의 인생을 사시다가 호루라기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날 우리 다 천국으로 들림받아서 우리 주님이 씌워줄 이 면류관을 쓰고 나를 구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승리의 그 현장에 여기 계신 여러 모든 성도들이 다 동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